고구마를 캐려고 순을 거두는 작업을 했는데 비가 아주 조금씩 내렸습니다. 옷이 젖지 않을 정도로 살짝 내렸으므로 어, 고구마 순을 다 베는 작업을 했는데요. 원래는 한 두 골 순을 베고 그리고 비닐 걷고 어, 포크레인으로 감자를, 아니, 고구마를 캐고 그리고 다음 골 그렇게 순, 순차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 맞는데 그간 내린 비로 땅이 흠뻑 젖어 있으니 포크레인 궤도가 푹푹 빠지는 상황이니 캐내는 작업은 할 수 없고 일단 순만 먼저 제거하자. 그리고 다음날 고구마를 캐자 이럴 계획이었는데 지난밤에 비가 계속하여 내리고 있으니 아 이거 내가 또 실수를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순이 잘려나간 고구마는 더 이상 자라지 않는데 성장하지 않으면 썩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불현듯 일어나는 것입니다. 언제요? 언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집중하여 성경을 읽는 막바지에 마지막 부분에 이르러서는 아 이러면 고구마가 썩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얼른 그 생각을 접고 집중하려 했지만 그러나 순이 제거된 고구마의 상황은, 고구마에 대한 걱정은 이미 제 속에 자리를 잡았던 것이고 그 결과 묵상을, 묵상글을 적는 이 서두에도 어, 고구마 이야기를 먼저 적게 된 것이죠. 고구마 순이 있으면 그래도 비를 가려주게 될 것이고 순이 없으니 내리는 비를 전부 다 맞게 될 것은 뻔한데 며칠간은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더 이상 성장이 안 되는 고구마는 얼마 못 가 썩어 버리게 될 것이죠. 참 긴 가뭄을 잘 견디고 자라난 고구마인데 막판 농사에 이 잿물을 끼얹는 것은 아닌지 조금은 염려가 되었죠. 하지만 제가 늘상 생각하는 결론을 내리는 것은 하나님 주신 것만 먹으면 된다 이런 생각인데요. 그러나 나는 괜찮지만 고마운 분들에게 보내드린 드릴 고구마가 오래 보존이 안 된다면 그게 신뢰가 될까봐 하는 마음이죠. 제 먹는 것은 썩어도 그만이지만 그러나 대접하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하는데 혹이나 선물로 드리는 것에 문제가 있을까봐 솔직한 제 마음 한쪽에서는 아이고 바보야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이럴 때는 농사에 오랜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물어가면서 해야 하는 것이 맞는데 묻지 않고 또 바보짓 했다. 마침 우리 이 집사님도 그때 오셨는데 이런 생각이 저의 새벽을 지배를 했죠. 순간 창세기로 제 마음이 옮겨갑니다. 동산 중앙에 심겨진 그 금지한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정령 정말 반드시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러나 뱀의 말, 하나님이 진짜 죽는다고 말씀하셨느냐? 뱀은 이렇게 유도신문을 하였죠. 안타깝게도 하와는 뱀의 유도신문에 딱 걸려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반드시 죽는다라고 대답을 했어야 할 사람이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애매한 대답을 하고 말았죠. 결과는 남자는 종신토록 수고해야 이렇게 먹고 살고 여자는 해산하는 고통을 이렇게 겪게 되었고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된 것이죠. 오늘 제가 새벽에 성경을 읽다가 막바지에 잠시 집중하지 못한 그 틈에 비에 젖은 고구마가 생각이 드는 것을 보고 성경 읽다가 절대 틈을 주면 안 되는 거구나. 우리가 예배 드리다가 틈을 주면 안 되는 거구나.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순이 제거되면 성장이 멈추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성장이 멈추면 그때부터 썩어가는 것은 뭐 불변의 진리죠. 그런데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이 이 원리는 알면서도 실제 적용은 잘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성장이 멈추면 그때까지 자라난 신앙이 그대로 있으면 좋겠지만 절대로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도 이 원리는 그대로 적용되는 거죠. 은혜를 사모하며 날마다 그 속에 충만해야 하는데 살다 보면, 믿다 보면 받은 은혜는 어디 갔는지 어디다 두었는지 알지 못하고 개성들만 마음껏 뿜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면 기도 멈춘 것으로 끝이 아니고 그, 그, 그 순간부터 그 사람의 신앙은 썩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를 유지해야 되는 거죠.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를 유지해야 그 사람이 사는 것입니다. 역대하를 시작하면서 서두에 누구 이야기가 나오냐면 역대상은 다윗 이야기가 아, 저기 족보가 나오고 다윗 이야기가 나오지만 역대하는요, 시작하는 서두에요, 솔로몬 이야기가 나오는데 지혜를 구하고 성전을 짓는 이야기가 먼저 등장하는데요. 그 이야기는 열왕기상 삼 장부터 나오는 이야기가 역대하에 반복이 되어 나오는데요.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옮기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속에 임하고, 그리고 오늘 역대하 육 장에서는 솔로몬이 긴 기도를 하고, 그리고 칠 장에서는요 성전 낙성식을 하고, 그리고 오늘 이 열왕기상 구 장의 말씀과 같이 솔로몬에게 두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솔로몬의 지나온 행적들을 보면 정말 거침없이 영적으로 직진하는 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리고 오늘 이 솔로몬 이야기는요, 역대하 구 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어떤 어, 변환점이 일어나냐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일 절을 보면요, 스바 여왕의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일 절 말씀에 보면 명성을 듣고 와서 그때부터 그 뒤에부터 방문 목적이 나오죠. 읽어봅니다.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방문 목적이죠. 그리고 또 이어서 어, 시험하기 위해서 이 스바 여왕은 그 다음 절에 뭐예요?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무엇입니까? 이게 뭡니까? 시험에 걸려 넘어가게 하고자 함이 아닐까요? 그 다음 구절은 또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솔로몬에게 나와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며, 자기 마음에, 이 스바 여왕의 자기 마음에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솔로몬이를 시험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자기 마음 안에 있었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솔로몬이는 이 절 말씀에 의하면 스바 여왕이 묻는 말에 다 대답을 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 부연, 부연으로 설명되는 말에는 뭐라고요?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여러분, 이게요, 이 절 말씀의 이 끝부분에 부연으로 설명되는 이, 이 말씀, 이 문장을 보면서 이게 잘하는 것일까요? 못하는 것일까요? 몰라서 대답할 것이 없을 정도이면 잘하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우리는 스바 여왕이 방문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솔로몬이에게 잘 보이려고 매우 많은 시종을 데리고 갔습니까? 향품과 많은 금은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온 것이 솔로몬에게 잘 보이고 청탁하려고 온 것입니까? 아니죠. 뭡니까? 어려운 시험으로 질문하고자 하는 것이 스바 여왕의 방문 목적이죠. 무려 이천 킬로미터의 거리를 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자, 이렇게 먼 거리에서 스바 여왕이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이런 표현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 시험하고자 한다 이 말은요, 히브리 말로는요 레나소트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요 시도하다, 입증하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그런 말입니다. 스바 여왕은요 솔로몬의 지혜로움에 대해서 명성을 듣고 사실을 확인하려고 하는 의도와 함께 여러 가지 국가적인 현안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찾아와 자신의 마음 안에 있는 갖가지 이야기를 다 말하였죠. 스바 여왕의 질문에 대해 솔로몬은 정말 하나도 모르는 것이 없었고 매우 적극적이고 명확하게 답을 제시하죠. 그래서 솔로몬의 말을 들은 여왕은 그의 답변을 매우 만족스러워했던 것이죠. 게다가 솔로몬이 건축한 그 궁전과 많은 업적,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계단을 보면서 감탄을 금하지 못할 정도였죠. 솔로몬의 뛰어난 명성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한 스바 여왕은 솔로몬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떤 고백을 합니까? 칠 절 팔 절 읽어봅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팔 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 <clears throat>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 하고. 참 솔로몬에게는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혜가 충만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험이나 난관에 봉착했을 때에도 편협한 시각을 갖지 않았고 오판하지 않고 문제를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이 있었던 거죠. 제가 고구마 순을 다 제거해 놓고 보니 아, 이거 솔로몬의 지혜가 부럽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이 기도하는 것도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런데 지혜롭다는 것도요 정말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역대하에서 구 장의 이야기, 솔로몬의 이야기가 스바 여왕이 와서 방문하고 스바 여왕이 정말 또 놀랬고, 그렇게 솔로몬의 이야기는요 이 역대하에서는 구 장으로 끝이 나지만은 이 이야기가 열왕기상에 가면요 열왕기상 십 장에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데 스바 여왕이 방문한 이후에 열왕기상 십일 장에 가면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이렇게 스바 여왕 방문 이후에 급반전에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나오죠. 자, 우리는 생각해 볼 것. 아버지 다윗의 인생에서 밧세바를 취한 것이 그의 인생에서 큰 치부가 되었고 죄가 되었듯이, 그러니까 아버지 다윗도 거침없이 영적으로 직진을 하다가 전장에 나가야 할 순간에 다윗이 틈을 주었더니 곧 밧세바를 취하게 되고, 솔로몬이도요 자기 지혜를 가지고 대답하지 못함이 없었지만, 그러나 스바 여왕의 방문 이후에 솔로몬의 삶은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할 정도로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결국 오늘 우리는요, 성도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으로 틈을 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진짜 지혜로운 것은요, 이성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 오늘 우리 교단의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전 총회장이 왜 교회 권사님과 그렇게 일탈을 보이고 만 것입니까? 사단이 공략하는, 공격하는 대상이 무엇입니까? 지도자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총회를 혼탁하게 만들고 교회를 혼탁하게 만들고 세습을 정당화하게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누구나 모두가 인정하죠. 그러나 제가 하나 덧붙여 말씀드리면, 작년 십이월 삼일 계엄을 말씀드리면 어떤 사람들은 계엄은 계몽령이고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잘못된 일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너무도 극명하게 패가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지도자를 혼탁하게 하고 나라와 교회를 혼탁하게 하는 사탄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진리는 하나이죠. 하지만 사람들의 생각을 극과 극으로 대립하게 만들고 극과 극으로 생각을 나누는 이 작업을 누가 부추기냐 이겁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솔로몬이 바로의 딸 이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오늘 성도는요, 하나님 말씀 외에 아무 쓸모없는 정치에 붙들리고 누가 붙들리고 누가 옳고 누가 틀리고 논쟁하게 만들고 그러다 싸움이 나고, 이건 누구의 전략입니까? 사탄의 전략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는 이방 여인을 사랑하지 않게 해달라고, 즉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이론의 이념에 붙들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도는 복음에 붙들리고 예수 생명에 붙들리는 교회와 성도가 건강한 것입니다. 지금은 정치적으로 맞다 틀렸다 논쟁할 때가 아닙니다. 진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회는 은혜 받을 이야기, 은혜 받은 이야기 이것만 해야 된다 했죠. 잘려나간 고구마가 빨리 캐내지 않으면 썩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아닌 것 저와 여러분들이 캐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로 충만해져야, 자라가야 썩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멈추면, 기도 멈춘 것, 기도 거기까지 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멈추면 그때부터 신앙이 썩는 겁니다. 은혜도요, 은혜 받다가 은혜 받지 않고 기도하다가 기도하지 않으면요, 멈춘 것으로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썩고 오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예수 아닌 것 캐내시고 이방의 여인을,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여인을 사랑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 어떤 것도 사랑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며 진리로 충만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이나 하나님 앞에 참 매일매일의 삶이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남은 시간이 거기에 붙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잘려나간 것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도 대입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순이 있는 고구마처럼 나는 영적으로 그 잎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흠뻑 빨아들이고 있는지, 하나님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지금까지 받은 것으로 족하고 머무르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 하나님 과거에 기도 많이 했던 것, 과거에 성경 많이 읽었던 것, 성경 많이 아는 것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 현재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현재 은혜로 충만한가, 현재 말씀으로 충만한가, 현재 하나님 내가 영적인 생활을 기도하며 은혜 받은 그 은혜를 받은 은혜를 잘 유지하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 삶에, 우리 신앙의 제일 중요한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는 지혜로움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누렸던 솔로몬이지만은 그러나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했던 그 결과는 우리를 뻔, 우리는 뻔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돈에 넘어가고 이성에 넘어가고 하나님 정말 명예에 넘어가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안에는 오늘도 오직 진리 되신 예수님만 붙잡고 우리 교회는 그 예수로 충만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한 분도 기도의 자리에서 멈추거나 하나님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지는 자가 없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끝까지 하나님을 향하여서 은혜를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 영적으로 거침없이 직진하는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몸에 약함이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 마을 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회복의 치료의 여호와 라파의 은혜가 저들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황병정 씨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안에 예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술로 살지 말게 해주시고 예수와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종종